우선은 가장 먼저 독일식 시스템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우선은 첫 허들을 만들어 놓는 거죠.
음,
아무나 쉽게 동물을 반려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음,
예.
네. 그러니까 지금 물건이에요.
음.
개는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쉽게 사요.
음, 맞아.
아무나 살 수 있죠. 돈만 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유럽이나 미국은 강아지를, 이 반려견을 데리고 온다는 게 가족같이 생각을 하고, 일본에선 반려견을 이제 사는 걸 약간 차를 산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실제로 그만큼 분양가가 비싸요.
아하.
음,
천만 원대도 좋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오.
근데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예.
가방 사는 느낌이죠.
음, 맞아.
네.
뭐 예전에 뭐 진짜 삼사십만 원이었고 지금도 그런 경우도 있지만 백만 원, 이백만 원, 어, 조금 명품백? 뭐 약간 이런 느낌.
음.
근데 그러다 보면 뭐 가방은 조금 더 자주 바꿔도 차를 자주 바꾸진 않잖아요.
그렇죠. 쉽게 못 바꾸죠.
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지금 뭔가 반려동물을 키운다라고 하는 걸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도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어, 이거에 약간의 허들을 둔다면
음.
어,
한 번 더 생각하지 않을까.
음.
근데 그 허들이 얼마 전에 나왔던 이 보유세? 전 보유라는 건 조금 그렇지만 양육세로 바뀌면 좋겠는데,
어,
양육, 예, 예.
네, 어쨌든 강아지를 키우는 것에 대한 세금, 아니면 독일식처럼 시험을 보는 방법이 있죠.
음. 네.
최소한의 소양. 아, 근데 독일 어렵더라고요. 저 문제 풀어봤는데.
그 운전면허 시험 생각하면
음,
네, 맞습니다.
되겠네요. 아, 네.
운전면허처럼 시험을 보는데 저는 이제 다 맞추죠. 근데 어, 이거 일반인 분들이 공부 안 하고 보면 진짜 다 틀리겠는데?
오, <laughs> 역시.
공부를 해야 하겠네.
네.
어,
뭐 문제 중에 이거예요. 진짜 강아지 키우려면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어, 반려견에게 이 행동이 올바른 행동이라고 알려주려면 몇 초 안에 얘기해야 하는가?
네.
몇 초 안에 알려줘야 하는가?
어,
어,
몇 초일 것
<laughs>
어려워.
같으세요?
그럼,
어, 몇 초 안에 찍어야 되나? 삼 초! <laughs> 갑자기 삼 초?
어, 맞긴 해요.
우와, <laughs> 자격이 있으시네.
네, 맞아요.
신동, 치키 신동.
네.
네, 이, 삼 초인데 실제로 그렇게 돼. 그런 문제들.
아,
그리고 실생활에서 부딪힐 수 있는 반려견을 키우면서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한 것들이 다 시험 문제로 나와요.
네.
그리고 실습을 봐야 되는 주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차근차근 바뀌어 나간다면 우선은 이 허들이 생기고, 그리고 저는 이 세금에 대해서 찬성하는 이유는, 음, 그 세금이 올바르게 쓰여진다면, 지금
음, 음, 음,
음,
버려진 동물들한테만 다 쓰여진다라고 하면 많은 분들도 수긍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게 투명하게 이상한 데 쓰이지 않고 반려견으로 인한 세금은 동물을 위해서만 쓰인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긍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